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한 달 후 드디어 13년 만에 아바타 물의 길로 돌아오는 한 가족이 있어. 다들 영화 아바타 봤지? 13년 전 영화 아바타에서는 인간이 필요한 자원 좀 얻어보려고 다른 행성에 갔다가 거기 원래 살던 나비족과 사랑에 빠져버렸잖아. 뭐 결국 거기 정착하게 되고 가정도 이루면서 부모가 되어 애들까지 키우며 잘 살아가는 듯 싶었는데, 그런데 인생이 호락호락하지만은 않다고. 여기서 잘 살고 있던 주인공이 가족을 지키기 위해 물의 부족인 메케이나족을 만나게 되면서 마찰을 빚고, 게다가 판도라 행성으로 다시 돌아온 인간들과의 갈등도 생겨버려서 주인공 가족이 전투에 뛰어들며 팽팽한 긴장감이 끊이질 않더라고. 근데 여기서 뭔가 느낌이 오지? 물의 부족을 만나니까 당연히 수중세계에서 펼쳐지는 이야기일 거 아니야? 지난 아바타에서 나온 열대우림도 경이로운 배경과 미친 퀄리티였는데, 아바타의 감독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이번엔 바닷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카메라에 담으려고 심해 탐사 잠수정과 조명, 3D 카메라 장비를 개발하고 촬영을 했다고 해. 더 정교하고 사실적인 비주얼을 위해 90만 갤런의 물탱크에서 배우들의 수중 퍼포먼스 캡처 촬영을 진행했고, 출연진들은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장인정신을 따라가기 위해 무려 6개월에 달하는 수중 훈련을 받기도 했다고 하지. 정말 웅장히 가슴에 쥘 준비를 단단히 하고 보러 가야 해. 아, 그래서 메케이나족이랑 어떻게 됐냐고? 그게 말이야.